실내건축 자격증 준비생 여러분, 긴장하셔야 합니다. 2026년부터 실내건축기능사 실기시험이 완전히 바뀌거든요. 더 이상 손으로 도면을 그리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바로 컴퓨터 활용 방식으로 전면 개편되기 때문입니다. 시험 자체의 틀은 유지되지만 세부적인 채점 기준과 설계 방식이 바뀌었어요. 이 말은 즉 여러분의 실기 준비가 캐드와 스케치업 중심으로 완전히 바뀌어야 한다는 뜻이에요. 시간 안배 전략이 더욱 중요해졌고 규격에 맞는 시공 표현 능력과 도면 해석력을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단순히 외워서 그리는 시대는 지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기능사 시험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달라지는지 핵심만 짚어드리겠습니다. 도면의 종류나 시험 시간은 기능사의 경우 크게 변동이 없습니다. 기능사는 평면도, 내부입면도, 천장도, 실내 투시도를 그려야 해요. 중요한 건 이 도면들을 컴퓨터로 빠르게 그리고 정확하게 완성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단순한 따라 그리기가 아닌 문제를 읽고 설계 의도를 파악한 도면을 작성해야 하죠. 예를 들어 이 공간은 회의실이므로 방음과 흡음 기능을 고려한 마감재를 사용하라는 지시가 나온다면 여러분은 캐드를 통한 도면 설계와 함께 음향 성능을 확보할 수 있는 마감재와 디테일을 이해하고 그것이 시공 현장에서 어떻게 구현될 수 있는지 아는 실무적인 통찰력이 필요하다는 뜻이에요. 이 복합적인 실무 역량은 독학만으로는 한계가 명확하기 때문에 실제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교육하는 전문 학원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빠르고 확실한 합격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실내 투시도를 3D 모델링 프로그램인 스케치업을 활용해 작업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실제로 문제가 어떻게 출제될까요? 큐넷에서 공개한 2026년 실내건축기능사 예시 문제를 살펴볼게요. 예시 문제의 요구사항을 보면 평면도, 내부입면도, 천장도는 2D 프로그래밍 캐드를 활용하여 정확한 치수와 규격에 맞게 작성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실내 투시도는 3D 작업으로 스케치업을 활용하여 만든 모델링 파일을 저장하여 제출합니다. 그리고 2D와 3D 작업물 모두 본인이 직접 A3 용지에 출력해야 하죠. 기존 수제도 시험에서는 아이디어 스케치와 채색 능력이 중요했다면 이제는 정확한 설계 능력과 빠르고 실무적인 모델링 및 렌더링 능력을 집중적으로 익혀야 합니다. 자격증 준비가 곧 실무 대비가 되는 셈이죠. 2026년 개편은 위기이자 기회입니다. 손재도에 익숙한 기존 응시자들에게는 허들이 될 수 있지만 디지털 툴에 익숙한 준비생들에게는 오히려 유리한 시험이 될 수 있어요. 따라서 2026년을 목표로 한다면 캐드와 스케치업을 단순 툴 사용법을 넘어 실무처럼 정확하게 도면을 구현하는 연습이 중요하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시험을 응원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